3장. 그 후에 아수에로 왕의 아각사람 하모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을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꾸러 져라 대. 모르드게는 꿀치도 아니하고 저러지도 아니하니 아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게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고 날마다 걷는데 모르드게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당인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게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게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저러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디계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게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수에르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고 모르드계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수에르 왕 제십이년 첫째 달곧 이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곧 아다월을 얻은 자라. 하만이 아수로 왕에게 아뢰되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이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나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고는 조서를 내려 그대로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 대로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이 금고에 들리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접곧 아각사랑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민이르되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을 좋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사를 쓸때곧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이라 이에 그 조사를 역졸에게 맡겨 왕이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곧 아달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도 그 재산을 탈취하라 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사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했더라 역절이 왕의 명령을 받대로 급히 나가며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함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상은 어지럽더라 사장 모르드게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배 옷을 입고 자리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동으로 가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배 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면 울며 불을 짓고 굵은 배 옷을 입고 제 눈자가 무사하더라. 예스도의 신녀와 네시가 나와 전한 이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입복을 모르드기가 전하여 그 굵은 배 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기가 받지 아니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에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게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며 하닥이 대결문 앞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게에게 이르니 모르드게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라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혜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상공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다기 돌아와 모르드게의말을 에스더에게 알림해 에스더가 하다기에게 이르되 는모르드에게 전하기를 왕이 신하들과 왕이 각 지방 백성이 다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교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지간. 이미 사십일이라 하라니라 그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에게 전하며 모르드에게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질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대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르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신령와도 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귤을 어어기왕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이니라모서이기가가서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오장 제삼일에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이렇 어전 맞은편에서니왕이어전에서전 문을 대여 왕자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뜰서이는 것을 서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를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웃어 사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아니라. 잔치에 갔니라 잔치에서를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고대 허락하겠노라 그대 요구가 무엇이뇨 나를 절반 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기는 하니 애소가 대답하여 이럴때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다 내가 만일 왕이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오셨서내 이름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워 나오더니 머리두개가 대걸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놀하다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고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르세를 청하여 자기 큰 영광과 자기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높이 들어 왕이 모든 지방관이 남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 에스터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냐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로데게가 대궐문에 앉아 있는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을 만족하지 아니하도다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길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로데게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주거거 잔치에 가서서하니 하만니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해 나무를 세웠니라육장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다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이 두대시펭다나 세레스가 아우스유로 왕을 암살하는 음무를 모로데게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종기와 관짝을 모르드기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즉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때려 있느냐 하에 마침 하마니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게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군 바깥에 이른지라 즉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마니 때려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돌아오게 하라 하니 어머니 들어오고는 왕이 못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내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나. 저는 나 외에 누구를 유하고 왕께 아래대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신 왕복과 왕께서 타는 말과 머리에 쓰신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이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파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걸문에앉 유다 사람 모르디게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머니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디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걸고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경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아니라, 모르디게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마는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그 피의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 안에 세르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며 그 중지해로운 자와 그 안에 세르스가 이르되, 모르디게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한 지 시작하였으니, 등 그를 이기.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릴 줄이 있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대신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7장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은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은 에스더여 그대의 수청이 무엇이냐고 허락했느라 그대의 유가 무엇이냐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할지라도 시행하겠느라 왕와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왕 우리가 노비를 팔리더라면 내가 점점할 쓰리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할 쓰리다하니 아에르 왕의 왕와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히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느냐하니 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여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하니 하만이 왕과 왕 앞에서 두려워고 내. 왕이 놓아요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권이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알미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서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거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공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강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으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래 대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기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급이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있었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면모르두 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나무에 아, 나무 어, 하만의 나무의 하만을 단임 왕이 누가 그치니라 팔지 않고 날아우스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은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득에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리게 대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득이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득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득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이 발 아래 얹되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의 해하려 한 악한 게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기를 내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우하시면 내가 왕의 목전에 혜을 입었고 또 왕이 이해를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지는데 조세를 내리사 아극 사람 하마다의 아들 하만이 왕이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깨하고 깨하고 쓴 조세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친척의 멸망함을 참아 버리까 하니 아수요로 왕이 왕후 에스도와 유다인 모르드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려. 그 집을 에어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예로 유다인에게 조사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 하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진 조사는 누구든지 저할수 없음이니 다 아니라 그때 시워 먹을 곳 삼을. 이십삼일에 왕의 서계관이 소집되고 부르드기가 시키는 대로 조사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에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인과 관련에게 전할 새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수에 왕의 명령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조사를옥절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빌러서 왕의 일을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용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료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수에로 왕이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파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몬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오명이 매우 급함에 욕조리 왕의 일에 쓰는 준말을 타고 빨리 나갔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된 대로 모르드기가푸르고흰 조보를 입고 큰 금판을 쓰고 자색하는 배 옷을 입고 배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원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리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9장. 아다월곧 열두째 달 십삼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돌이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그 날에 유다인들이 아수헤르 왕의 집각 지방 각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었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시물로 보는 자들이 모르드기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기가 왕궁에서 종기하여 점점 상대함에 이 사람 모르드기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 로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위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몬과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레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다와 외사다곧 하마다다의 손자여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사인은 손을 대지 아니였더라. 그날의 도성 수산에서 돌르자의 수요를 왕께 아리니 왕이 왕에스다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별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이 다른 지방에선 어떠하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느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느라 하니 에스가 이르되 왕이 만에 좋게 여기시며 수산에 사는 유... 유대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선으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선을 조선에 내리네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느라 아달월 14일에도 조선에 있는 유대인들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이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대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일에 쉬며 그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서는 유대인들은 십삼일과 십사일에 모였고 십오일에 쉬며 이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대인 곧 성이 없는 골. 골고에 고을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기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우세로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온갖에 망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이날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서 게 벗어나서 편안함을 얻어 슬픔변화여 기쁨이 되고 애통의변화여 기란 날이 되었으니 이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고지하라 하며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보르드기가 보낸 그 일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사랑 하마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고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라 하였으나 에스더가왕 앞에 나아가므로 말미암아 왕이 조설인으로 하만이 유다인을 헤아렸던 아캄깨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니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아 달게 하였으므로 부리가 부르의 이름에 따라 그둔아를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을 보고 당한 것을 말며 맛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조선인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종이 놓은 때이 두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불임일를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도와 유다인 모르드기가 정권으로 그를 쓰고 그 불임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로 써서 아즈로 왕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불임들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이와왕 에스더가 명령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불이 짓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바가 있음이더라. 모르득이 아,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불임에 대한 일을 경고하게 하였고 이 일이 그일을 책에 기록되었더라. 10. 아이수엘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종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계를 높여 존기하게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베르드기가 아이수엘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이하였더라. 욥기 1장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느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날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마리요 낙타가 삼천마리요 소가 오백 0월이요암나이가 오백 마리이며정도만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명도 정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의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지를 들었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유혹되게 하였 을까 하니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루어졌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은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돌아 여기저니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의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를... 어 울타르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욕되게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의 땅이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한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내 손에 먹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배서 물러가느니라 하루는 요배 자녀들이 그 마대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한이 요배에게 와서 아뢰되 손은 밭을 갈고나기는그 곁에서 불르멍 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일어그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나이다 나만 홀로 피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모서아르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졌어 양과 종들을 살라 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음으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르되 갈대 사람이새 부르를 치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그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음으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또한 사람이 와서 말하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마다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내 모퉁이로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로 왔나이다 하는지라 요비 일어나 거드을찍고 머리털을 밀고 땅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오니 또한 알몸이 그리로 들어갈지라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고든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니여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여호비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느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 장도 하루는 하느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여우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 저리 다녀 왔나이. 여호와께 사탄에게 있실때 내가 내 종욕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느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르 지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라. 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꿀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 하면 시 틀림없이 주를 향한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내 손에 먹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종수리까지 존기한하게 앉자라 욥이 제 가운데 앉아서 질거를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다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 온전을 굳게 지키느냐 하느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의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이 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요벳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려다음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고대만 사람, 엘레베스와수아 사람, 빌닷과 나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로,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역속하고 오다니, 문을 들어 멀리 보면그욥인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 곳을 짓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 뿌리고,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한 적 없었더라.